네, 안녕하세요. 킹기국입니다. 제가 오늘은 그 구글 기프트카드 15,000원권을 시청자분들에게 드릴 건데요. 제가 구글 기프트카드 어떻게 얻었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제가 영어학원에서 가다가 여기 그 지름길로 가다가 거기 구글 기프트 한 장이 떨어져 있던 거예요. 근데 제가 딱 봤는데 디코드를 봤는데 안 긁어져 있어서 그냥 여기 주위에 그 숲이라 가지고 숲 쪽이라서 풀 쪽에 있어가지고 그거 주인이 없을 것 같, 주인이 있긴 있는데 그 찾기 힘들 것 같아서 일단 가져와서 한번 그냥 일단 그 안 긁어가지고 될 것 같고 되는데요. 그걸 그 구글 기프트 카드가 15,000원권을 획득하는 방법은 제가 캐시 슬라이드 있죠. 캐시 슬라이드에 추천인에 보여드릴게요. 이거 ABCHO ABCHO 97896을 그 추천인에다가 적어주세요. 그러면 제가 그 유튜브 댓글에 그걸 제가 했다고 해주시고요. 해주시고 했다고 해주시고 제가 그 님에게 그 일단 유튜브 다 일단 그 제가 저의 카톡 아이디를 알려드릴 거예요. 거기에다가 했다고 해주시고요. 그리고 거기에 그 전화번호를 적어주세요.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문자를 제가 그 코드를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